자, 2월 21일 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로 50절 말씀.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새로운 가족관계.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요나의 표적을 주시고 하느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새로운 가족 공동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죄인들을 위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구원자이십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밤낮 사흘을 무덤에 계시다가 부활하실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예수님이 보이실 표적 중 최고의 표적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십자가의 표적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표적을 보고도 믿지 못하고 또 다른 표적을 요청하는 악독한 이들에게 요나의 표적을 주신다는 것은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요나보다 능한 선지자요 솔로몬보다 위대하신 왕 예수님. 요나의 선포는 한 성을 회복시켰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온 땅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당시의 땅끝인 남방까지 이르렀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진정한 땅끝인 온 세상을 아우를 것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는 전능하고 위대하신 예수님의 표적에 항복하지 않고 더 큰 표적만 요구합니다. 요나와 솔로몬보다 더 큰 예수님을 믿지 않은 그들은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한 니느웨 백성과 솔로몬을 찾아온 남방 여왕의 정죄를 받아 마땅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미 당신의 부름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앞서서는 예수님의 부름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앞서서는 관계를 맺는 것은 예수님의 콜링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우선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하셨는데요. 친히 예수님 자신이 밖에 서 있는 가족보다는 다 버리고 주를 따르려고 주 안에 들어와 말씀을 청종하는 제자들을 형제, 자매요, 어머니라고 불러주십니다. 믿지 못해 표적을 더 요구하는 자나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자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여 더 나은 의를 보여주는 자를 가족으로 여기신다는 말씀. 상당히 파격적인 거죠. 혈연을 무시하는 처사, 용납할 수 없는 상식이긴데요. 네. 여하튼 해설을 계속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거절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거처가 될 위험이 큰 빈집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결단하지 않고 두 주인을 섬기며 외식하는 이들은 이전보다 더 철저히 귀신에 매여 더욱 비참한 인생을 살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 예, 요나의 표적이 뭘까요? 네, 그거는 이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표적, 그거죠. 근데 이 불신앙자들은 항상 표적을 요청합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근데 보고도 못 믿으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표적을 요구하죠. 예수님 스스로 자신의 정체를 증명하라는 거를 이제 요구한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보여주신 것만으로 부족했냐 이거죠. 아니, 넘치고 남죠. 근데 그들이 믿음이 없는 거죠. 사실 일거수일투족 예수님이 어떻게 사역하고 있는지 다 꼼꼼하게 공개적으로 비공개적으로 쳐다봤을 텐데 자꾸 나와서 이렇게 예수님한테 또 표적을 구하라는 거는, 표적을 이제 보여달라는 거는 결국 <laughs> 계속 시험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을 하셔요.
영적인 음란인 거죠. 결국 탐욕과 고집에 사로잡혀서 무슨 말을 해도 안 듣는 사람들인 거죠. 안 들어먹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세대예요. 안 믿는 세대들. 이제 그들에게 보여줄 마지막 표적은 뭐냐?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거예요. 결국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방인 남방 여왕도 솔로몬의 지혜에 감복했는데 그림자로서 그들이 가리킨 실체 메시아가 왔는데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결국 뭐가 남았겠어요? 오직 심판만 남았습니다. 불신앙은요, 안 믿어지는 게 아니고요, 안 믿기로 한 거예요. 마음속에 내가 믿지 않기로 작정한 거예요. 안 믿어지는 게 어딨어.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면 다 믿게 돼 있어요. 겸손하면 다 믿게 돼 있어요. 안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이 불신앙은요, 불신앙인 채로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이 불신앙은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안 믿게 만들려는 굉장히 적극적인 이제 불신앙입니다. 이게 불신앙은 무섭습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주어도요, 그 사람이 더욱 예수님을 영접해서 새 사람의 삶을 살지 않으면 더 많은 귀신들이 들어와서 그를 자신의 수하에 둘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도 나중에 넘어가는 사람들, 처음 믿음이 거짓 믿음이었던 거를 나중에 깨닫겠죠? 무섭죠. 예. 우리는 정말 타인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고요. 나의 믿음은 조금 알 수는 있는데 나도 내가 믿지 못하죠. 여하튼 귀신들의 세력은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날이, 살아있는 날이 얼마 안 남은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잡아먹어서 우리 인간들을 천국으로 가지 못하게 하려고 자기 수하에 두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예수 믿고 깨끗해진 자는요, 하나님으로 채워야 돼요. 성령으로 채워야 돼요. 죄를 다 고백하고 깨끗해졌잖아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을 채우지 않으면 결국 다시 마귀들이 들어와서 더 망가집니다. 오늘 예수님은 진정한 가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이 찾아왔을 때 제자들이 아이 주님의 형제들 어머니가 와서 찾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형제요 어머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건데 결국 교회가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죠. 예수님은 민족을 뛰어넘어서, 인종을 뛰어넘어서, 모든 신분을 뛰어넘어서 믿음 안에서 형성되는 새로운 가족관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새 언약 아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가 하나님의 가족이냐 아니냐, 내 가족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된다는 사실. 그러니까 같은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는 내 가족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한 가족. 이제 혈연, 지연, 학연으로 아무리 뭉쳐 있어도 하나님의 가족으로 구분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참 가족입니다. 네. 새로운 가족관계에 대한 생각 잘 생각해 보시고, 진짜 예수님이 이렇게 정말 사실 예수님도 맏아들이고 당연히 혈연 지연 관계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아주 강하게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이 시대가 악하고 오늘날 새로운 가족관계의 정립이 필요하다는 말씀이겠죠. 네, 나름대로 해석하시고 나름대로 적용하셔서 나름대로 하느님의 가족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